그래 진언 아금일신중 육현무진신 편제 삼보대성존 일일무술에 옴바라야 옴바라야 옴바라밀 정국진원 스리스리마스리스리 사바 스리스리마스리 스리 사바 스리스리마스리 수스리 사바 박래회 안이제 신지는 남삼만다 못다나몸 두루두루 진미사바 남삼만다 못다나몸 두루두루 진미사바 남삼만다 못다나몸 두루두루 진미사바 개경계도상신신 민묘법 백천만거비단주 금문견 특수지원내래 진실을 개법장진은 오마라나 마라다 오마라나 마라다 오마라나 마라다. 나무 묘법연화경권제 삼이요 구진구자구 삼장법사 구마라스 봉수역이며 제오약초유품 일러라. 그때 세존께서는 마하가섭과 여러 큰 제자들에게 말씀하셨다. 훌륭하고 훌륭하도다. 가섭아여래의 진실한 공덕을 네가 잘 말하였느니라. 참으로 내가 말한 그대로니라. 여래는 또 한량없고가 없는 하승지 공덕이 있나니 그것을 너희들이 한량없는 억겁 동안에 설한다 할지라도 다 설할 수 없느니라. 가섭아 마땅히 알아라. 여래는 모든 법의 왕이니 설하는 바가 다 허망치 않느니라.
일체법에 대하여 지혜의 방편으로 연설하지만 그 연설한 법은 모두 모든 법은 온갖 것을 아는 일체지에 도달하였느니라. 여래는 일체법이 돌아갈 곳을 관찰하여 알며 일체중생이 깊은 마음으로 행하는 바를 알고 통달하여 걸림이 없음. 또 모든 법의 궁극까지 아주 분명하게 잘 알고 모든 중생에게 일체지혜를 보이느니라. 가섭아 비유하면 삼천대천세계의 산과 내와 골짜기와 땅 위에 나는 모든 초목이나 숲 그리고 약초가 많지만은 각각 그 이름과 모양이 다르니라. 먹구름이 가득히 퍼져 삼천대천세계를 두루 덮고 일시에 큰 비가 구르내려 흡조가이면 모든 초목이나 숲이나 약초들의 작은 뿌리, 작은 줄기, 작은 가지, 작은 잎과 중간 뿌리, 중간 줄기와 중간 가지와 중간 잎과 큰 뿌리, 큰 줄기, 큰 가지, 큰 잎이며 여러 나무의 크고 작은 것들이 성중화를 따라서 제각기 비를 받느니라. 한 구름에서 내리는 비가 그들의 종류와 성질을 따라서 자라고 크며 꽃이 피고 열매를 맺나니 비로한 땅에서 나는 것이며 한 비로 적시는 것이지만은 여러 가지 풀과 나무가 저마다 차별이 있느니라. 가섭아 마땅히 알아라. 여래도 그와 같아서 세상에 출현함은 큰 구름이 일어나는 것과 같고 큰 음성으로 온 세계의 하늘과 사람과 아수라에게 두루 들리는 것은 저 큰 구름이 삼천대천 세계에 두루 덮이는 것과 같으니라. 그러므로 대중 가운데서 말하였느니라. 나는 여래응공정변지병행주선서세간의 보상사 저장무 천인사 불세존이니 제도하지 못한 이를 제도하며 이해하지 못한 이를 이해하게 하며 편안하지 못한 이를 편안하게 하고 열반하지 못한 이를 열반하게 하여 지금 세상에 나오는 세상을 실답게 하느니 나는 일체를 아는 사람이며 일체를 보는 이며 도를 아는 이며 도를 열어 보이는 이며 도를 바라는 이니 너희 하늘과 인간과 아수라들은 다 여기에 모여 법을 들을지니라. 이때 한량없는 천만의 중생들이 부처가 있는 곳에 와서 법을 들었느니라. 여래는 이때 중생들의 근기가 영리하고 둔함과 정진하고 게으름을 관찰하여 그가 감당할 수 있도록 가지가지의 무량한 법을 설하되 이들을 모두 즐겁게 하며 좋은 이익을 얻게 하였느니라. 중생들이 법을 듣고는 현세에는 편안하고 후세에도 좋은 곳에 태어나 도로서 쾌락을 받고 또 법을 듣게 되며 법을 듣고는 모든 업장과 걸림을 여의고 모든 법 가운데서 그 힘의 능력을 따라 점점 도에 들어가게 되라니, 마치 저 큰 구름이 모든 곳에 비를 내리면 풀과 나무와 숲과 약초들이 그 종류와 성질대로 비를 맞아 제각기 자람과 같으니라. 여래가 설하는 법은 한 모습이며 한 맛이니, 이른바 해탈의 모습과 여의는 모습과 멸하는 모습이니 필경에는 일체종지에 이르는 것이니라. 어느 중생이나 여래의 법 듣고 그대로 지니거나 읽거나 외우거나 말한 대로 수행하이는 얻은 공덕을 스스로는 깨닫지 못할 것이니, 왜냐하면 오직 여래만이 중생들의 종류와 모양과 자체와 성품을 알되 무엇을 염하고 무슨 일을 생각하며 무슨 일을 닦으며 어떻게 염하고 어떻게 생각하며 어떻게 닦어 무슨 법으로 염하고 무슨 법으로 생각하며 무슨 법으로 닦으며 무슨 법으로서 어떤 법을 얻는가를 아느니라. 중생이 가지가지 처지에 머물러 있는 것을 오직 여래가 여실하게 보고 분명히 알아. 막힘이 없으니 마치 저 풀과 나무와 숲과 약초들이 스스로 상정하의 성품을 알지 못하는 것과 같기 때문이니라. 여래는 한 모습이며 한 맛인 법을 아나니 이른바 해탈의 모습, 여의는 모습, 열하는 모습, 구경열반의 청멸한 모습이니라. 마침내는 빈대로 돌아가나니 부처는 이것을 이미 알고 중생의 욕망을 관찰하고 잘 보아야 곧 그들에게 일체를 바라지 아니하였거늘 가섭아 너희들은 매우 이여하여 내가 근기를 따라 법을 설하는 줄을 알고 능히 믿고 받아가지니 왜냐하면 부처가 근기를 따라 설하는 법은 이해하기 어렵고 알기 어렵기 때문이니라. 그때 세존께서 이 뜻을 거듭 펴시려고 게송으로 말씀하셨다. 유를 파한 법왕께서 이 세상에 출현하사 중생들의 욕망 따라 가지가지 설법하되 여래께서는 존중하고 그 지혜 심원하여 오래도록 중요한 법 말씀하지 않으시니 지혜 있는 이가 들으면 믿고 이해하려니와 무지한 이는 의심하여 영영 잃게 되느니라. 가섭아 그러므로 근기에 따라 살아야 가지가지 인연으로 바른 견해 들게 하니 가섭은 바로 알라. 비유컨대 큰 구름이 대간 위에 일어나 온갖 것을 뒤덮듯이 지혜구름 비를 뿜고 번개불이 번쩍이며 우레소리 진동하니 중생들 기뻐하고 햇빛은 가려지고 지상은 서늘하이며 뭉게구름 자욱하여 손끝에 닿을 듯이 고루 넓게 내리는 비 사방의 어디에나 무량하게 퍼부어서 마다 흡족할세. 산과 내와 험한 골짜기 깊은 데 나서 자라는 그 많은 초목과 약초와 크고 작은 나무들과 온갖 곡식의 여러 싹과 감자와 포도들이 단비를 흠뻑 맞아 모두 풍성하게 자라고 메마른 땅 고루 젖어 약초나무 무성하니 한 구름에서 내린 비 모든 초목 고루 받아 적은 나무 큰 나무이며 큰 풀 중풀 작은 풀이 크고 작은 분수대로 저마다 자라날새 뿌리 줄기 가지와 잎 꽃과 열매와 빛과 모양한 비로 적신바에 아름답고 윤택하며 체질이나 모양이나 크고 작은 성분 따라 젖기는 같은 빈데 무성함은 모두 다르니 부처님도 그와 같다. 세상에 출현하심 비유컨대 큰 구름 모든 세상 덮어주듯 이 세상에 오신 뒤에 모든 중생이 하여서 온갖 법의 참된 이치 분별하여 연설하시네. 큰 성인 세존께서 여러 하늘 인간들과 많은 대중 가운데서 선언하여 하신 말씀, 나는 고열애이니 가장 높은 양독존 세상에 출현함은 큰 구름이 덮이는 등 바짝 마른 일체중생 흡족하게 비를 주어 괴로움을 다 여의고 안온한 낙을 얻고 세간의 즐거움과 열반락을 얻게 하니 천상인간 대중들이 일심으로 잘 들으며 너도 나도 모여와서 높은 일을 친견하니 나는 바로 세존이라 미칠 리가 아주 없다. 중생을 나눈게 하려 세상 출현했으므로 대중을 위하여서 감로법을 말하느니 그 법은 안마즈르 타리요 열반이라. 한 가지 묘한 음성 이런 뜻을 연설하며 항상 대승법의 힘과 연을 짓거니와 모든 건 내가 보니 평등하고 구루아야 이것이다 저것이라. 곱고 비운 마음 없고 탐착하는 생각이나 걸림 또한 없음이라. 일체중생이하여 평등하게 설법하며 한 사람을 위하듯이 여러 중생 마찬가지 어느 때나 법을 연설 다른 일 전혀 없고 과거에면 고서도 피곤한 줄 모르노라. 세간마다 중저각에 단비가 내리듯이 기천이나 상하나 개진인이나 파한이나 이의를 구족하였거나 구족하지 않았거나 다른 소견 삿된 소견 경리하고 둔한 머리 평등하게 법비 내려 게으른 줄 모르나니 일체의 그 중생들 내 법 한번 듣고 나면 힘을 따라 바다에 껴 여러 지 보물 적에 혹은 천상 혹은 인간 천년상왕 제석천왕 범천왕과 같은 이를 일러 작은 약조라. 무릎법을 열반을 얻고 육신통을 일으키고 삼명까지 얻은 뒤에 산림 속에 홀로 있어 선정을 항상 닦아 연각을 증득하면 이런 이런 중품약초라 세전 계신 곳을 찾아 나도 성불하리라고 선정 닦기 정진하여 이네들은 상품약초라 또는 여러 불자들이 전심으로 도를 닦아 자비한 마음 항상하여 성불할 줄 제가 알고 의심 다시 없느니 그런 이는 작은 나무라. 신통에 머물러서 불태전의 법륜 굴려 한량없는 백천만억 많은 중생제도하이며 이러한 보살들은 큰 나무라 이르느니라. 부처님의 평등한 법 한마신 비와 같고 중생의 성품 따라 받는 것이 같지 않아 비를 만난 풀과 나무 다른 것과 같으니라. 부처님이 비유로 방편 써서 여러 배며 가지가지 이야기로 한 법을 연설하나 부처님의 지혜에는 큰 바다의 한 물방울 내가 이제 법비내다 세간 충만시켰으니 한마에서의 그 법에서 힘을 따라 닦는 것이 저 숲속의 풀과 약초 크고 작은 나무들이 자기들 분수대로 자라남과 같으니라. 여러 부처님 법항상 맛이 하나지만 모든 세간 중생들이 골고루 고적하고 점차로 행을 닦아도 결과 얻게 아래 성문이나 연각들이 산림 속에 있으면서 치움음에 머물러서 법을 듣고 과하더니 이런 이런 약초들이 각각 자람 같으니라. 여러 보살이 지혜가 견고야 삼계를 요달하여 무상의 법 구하면 이런 일 작은 나무 점점 자람 같으니라. 선정에 머물러서 신통한 힘을 얻고 법의 공안 모두 듣고 마음 크게 안위하며 무수한 광명노와 여러 중생제도하면 이것은 큰 나무가 점점 자람 같으니라. 가섭아 이와 같이 부처님 설하신 법 비유컨대 큰 구름이 한맛의 비를 내려 꽃과 인간 적신이 열매 맺음과 같으니라. 가섭아 바르알라 여러 가지 인연들과 갖가지 비유로서 부처님 도 여러 배니 이는 나의 방편이요 여러 부처님도 그러하리라. 이지들을 위하여 참다운 일 설하나니 여러 성문 대중들 별도가 다 아니며 너희 오지 행할 바는 보살도 뿐이로니 점점 닦고 배우면 모두 성불하리로다. 폭월진언 오모르 사야묵게 사바하 오모르 사야묵게 사바하 오모르 사야묵게 사바하. 제법정벌레 상자정멸상 불자행도의 내세득작불과 일심 김영정래.